7나노 기술 뭐 가지고선 했다고 해가지고 또 이게 또 지금 미국에서 먼저 시비가 되고 있는데요.
네.
분석을 해보니까 SK 하이닉스 스마트형 D램하고 낸드 플래시가 들어가 있는 걸로 확인이 됐다는 거고요. 대부분의 부품을 중국 업체들부터 공급을 받았는데 SK 하이닉스 메모리 칩은 해외 기업 부품이 사용된 예외적인 경우라고 그렇게 자기들 입장을 밝힌 걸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블룸버그가 이제 물어보니까 화웨이를 미국이 제재하기 시작한 후에는 더 이상 거래한 적이 없다. 이렇게 딱 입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수출 규제를 철저히 준수하고 있다 하면서 이미 미국 상무부에 보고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왜 그게 그쪽으로 갔는지를 자체 조사를 하겠다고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네, 선재규 선임기자 함께 하겠습니다. 기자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김정은과 푸틴이 만나냐 뭐 이런 것에 계속 좀 주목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김정은 푸틴 회담, 러시아의 부총리를 파견한다. 시진핑은 안 간다. 이건 어떤 얘기입니까?
네, 중국도 이제 그 동방경제포럼에 대표단이 왔었는데요.
네.
다음 주에 열리는데 부총리를 파견할 예정이라고 그 러시아 주재 중국 대사가 어제 밝혔습니다.
네.
중국은 부총리가 4사람이 있는데 누가 올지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 외교부가 그 지난 5일이죠. 브리핑 때 그 기자들이 시진핑 주석이 포럼에 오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현재로서는 제공할 수 있는 정보가 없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런 그 답변은 이렇게 뭔가를 조율 중이거나 이런 아직 확정되지 않았을 경우에 이제 쓰는 시인도 부인도 하는 그런 취지에서 쓰는 말입니다. 그 시진핑이 올지 안 올지 아직까지 좀 확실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과거에 보면은 참석을 꾸준히 했었습니까?
네, 2018년 4차 동방경제포럼에는 시진핑이 왔었고요. 그 다음에 2021년 6차 때는 화상으로 축사를 했습니다.
네.
그때는 이제 그 코로나 때였죠. 그 다음에 작년 같은 경우는 그 공산당 서열 3위죠. 리잔수 전인대 상무위원장이 왔습니다.
네. 중국 대표단이 북한의 또 행사에 참석을 하느냐 이 얘기도 있던데요.
북한 정권 수립일이 구구절이라고 하죠.
네.
75주년 행사 참석을 해서 그 부총리 류궈중이라는 부총리가 중국 대표단을 이끌고 참석하는 걸로 북한 그 조선중앙통신이 어제 보도를 했고요. 5년 전에 70주년 행사 때는 그 아까 말씀드린 리잔수 전인대 상무위원장이 그때 왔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에 비해서 이번에 오면은 조금 격은 떨어지는 겁니다.
네. 아.
그런데 이제 그 전문가들 얘기는 격이 떨어진다고 해도 그런 식으로만 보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 류궈중은 그 기술, 경제 전문가이기 때문에 북중 간의 경협 문제를 집중적으로 논의할 수 있는 그런 측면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그 실리, 어떤 그 상징적인 의미보다는 실리를 북한이 또 추구하는 것 같다는 그런 지적도 있고요.
그러니까 뭐 격이 과거에 비해서는 좀 대표단의 어떤 위치를 보면 떨어진다는 평가도 있지만 경제 쪽으로 오히려 조금 더 초점을 맞췄다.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대표단 오고 그러면은 이제 지난 7월 27일 그 북한의 이른바 전승일 때 북중러가 같이 다시 이제 했는데 다시 한번 뭉치는 그런 모습을 연출할 거라는 지적입니다.
네. 네. 자, 다음 얘기 해봅니다. G22 아프리카 연합에 유럽연합과 같은 영구 회원 자격을 부여하기로 합의했다라는 얘기 있네요.
모디 총리가 지난 6월에 그 G20 정상들한테 편지를 보내가지고 아프리카 연합을 영구적인 정회원국으로 받아들이자고 제안을 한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맥락에서 이번에 그 블룸버그가 소식통을 이용해서 전한 걸 보면요. 유럽연합처럼 아프리카 연합에도 영구 회원 자격을 부여하기로 합의를 한 걸로 그렇게 전해졌다는 겁니다. 아프리카 55개국이 들어가 있죠. 지금은 이른바 초대된 국제기구라는 그 위상인데 이걸 이제 유럽연합처럼, 유럽연합은 이제 G20 정식 멤버죠. 그러니까 19개국에 플러스 유럽연합에서 이제 G20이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유럽연합하고 같은 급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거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번 그 뉴델리 정상회담에서 발표가 될 걸로 그렇게 전망이 됐고요.
그러니까 6월에 제안한 것이 합의가 됐다.
네.
이 정도고 이번에 발표가 될 예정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 로이터 보도는 그 아프리카 연합을 가입시키는데 미국, 독일, 캐나다, 브라질 같은 데가 다 동의를 한 걸로 그렇게 알려졌다고 돼 있고요.
네. 네.
그런데 또 조금 아이러니한 게요. 아프리카 연합 집행위원회 쪽에서는 이제 정상회담이 9일하고 10일 뉴델리에서 열리는데 그저께 현재 초청장이 안 왔다. 이렇게 또 기자들한테 밝혔습니다. 우리는 아직 초청장을 받지 못했다.
코앞인데.
글쎄요.
네.
근데 그렇게 돼 있는데 저도 뭐 이렇게 보도가 나왔는데 글쎄 뭐 초청장 뭐 무슨 뭐 뭔가 좀 사정이 있겠죠. 아프리카는 아시겠지만 지금 아프리카 국가로는 유일하게 남아공만 그 지금 국가 단위로다가 G20에 가입이 돼 있죠. 이번에 보니까 정상회담에 그 초청된 나라들이 방글라데시, 싱가포르, 스페인, 나이지리아, 그리고 이제 국제기구는 유엔하고 세계보건기구, 세계은행, 국제통화기금도 초청이 됐습니다.
네. 네.
이건 뭐 예전에도 그렇게 그 국제기구들은 초청이 됐었고요.
그러면 이번에 만약에 이게 공식화가 되면 19개국의 EU의 아프리카 연합까지.
그렇죠. 그럼 이제 G20이 아니라 G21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네. G21. <laughs> 그러게요. 네.
어떻게 되는지 또 결과 나오면 얘기해 주시고요. 다음 얘기 해보겠습니다. 모디 총리 G20 회의를 앞두고 국명 논란에 휘말렸다. 국명이라고 하면 나라 이름을 말하는 겁니까?
이게 좀 많이 복잡한데요.
네.
저도 한참 머리 아프게 읽어봤는데 대충 이렇습니다.
네.
인도가 인디아죠, 지금 명칭이.
네네.
그런데 이제 영국 식민 이전에는 산스크리트어로다가 무슨 뭐 이름이 여러 개가 있었습니다. 바라트, 뭐 바라타, 힌두스탄 이런 걸로 불리기도 했는데, 그리고 인도 헌법에는요, 인디아는 바라트다라고 이렇게 적혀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번에 이제 G20 오는 정상들을 이제 만찬을 이제 초청을 이제 인도 대통령, 인도에도 대통령이 있죠.
네네.
하는데 그 대통령이 초청장에다 뭐라고 썼냐면은요, 이제 제가 보냅니다 하면서 President of Bharat, 그러니까 바라트 대통령이 초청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초청장을 보낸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금 인도 내에서 이거 좀 논란이 생겼습니다.
인디아가 아니라 바라트라는 표현을 썼군요.
예, 바라트 대통령이 보냅니다.
아.
이렇게 보낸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나라 이름을 바꾸려는 거 아니냐 이런 건데, 이제 이게 내년 4월이 이제 인도 총선이거든요.
네.
지금 인도는 보면은 모디가 이제 인도 국민당이죠. 여기는 좀 이렇게 종교 그러니까 힌두교도 색깔이 강한, 그러니까 약간 좀 종교적인 색채가 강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야당이 우리가 많이 그동안 있었던 인도, 야당은 이제 그 인도 국민회의죠.
네.
인도 국민회의는 여기는 세속주의 성향이 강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국명을 바꾸는 것처럼 나타나니까 인도 국민회의 같은 야당들이 제1야당, 인도 국민회의가 제1야당이죠. 이거 나라 이름 바꿔가지고서 뭔가 좀 이렇게 좀 그 총선에 영향을 주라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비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게 또 문제가 된 것 중에 하나가요. 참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 지난 7월 총선에서 이 모디 진영이 이겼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인도, 그러니까 제1야당하고 지역 정당들이 안 되겠다 싶으니까 이제 내년 총선 대 이제 준비하면서 정치 연합체를 만들었는데 그 이름을 인디아로 만들었거든요. 인디아로.
아.
그러니까 이제 이쪽 제1야당하고 이쪽 야당 쪽에서 이것도 인디아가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이 좀 모디에 대해서 좀 염증을 느끼는 국민들이 새로운 정당 그 정치 연합이네 하면서 관심을 보이니까 안 되겠다 싶으니까 이제 인디아란 이름을 좀 이렇게 좀 깔아앉히려고 아예 나라 이름을 바꾸려는 거 아니냐. 이게 이제 야당 쪽 주장입니다.
네. 이게 사실 왜 국명 논란이 있는지 과거엔 어땠는지 좀 역사적으로 <laughs> 거슬러 올라야 되기 때문에 네.
굉장히 복잡하죠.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뭐 이제 모디가 2014년부터 집권을 했는데 집권하면서 이 사람이 이제 그 영국 식민 시절에 어떤 그런 여러 그 식민 어떤 종속 심리를 없애야 된다 하면서 옛날 이름들을 그 영국식 이름들을 다 옛날 이름으로 돌리는 것들이 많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맥락에서 국가 명칭도 옛날로 돌리려는 거 아니냐 이런 겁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또 여기다가 또 그 힌두교 단체들이 우리 옛날로 돌아가는 거 좋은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또 거들고 나섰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속주의와 이런 어떤 종교 세력 간의 어떤 그런 갈등 비슷하게 돼 있습니다. 이제 불거진 겁니다.
여기도 어떤 걸 더 찬성하느냐에 따라서 좀 갈리겠죠. 네.
그리고 또 어떤 이 야당 쪽에 속한 정치인이 이렇게 연설을 하면서 이 사람도 이제 그 정치연합체 아까 말씀드린 인디아 그쪽 이제 일원인데요.
네.
종교하고 카스트 제도로 사람을 차별하는 게 더 지속되면 안 된다. 물론 모디 정권이 카스트 제도를 지지하는 건 아니지만 이쪽은 힌두 성격이 강하고 하니까 이제 그냥 카스트 제도가 지금도 사실 뭐 없앴다고 하지만 인도에는 그게 엄연히 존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모디 정권은 그냥 모른 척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또 불거지게 해서 세속주의적인 어떤 그런 걸 또 정치 세력들이 이제 이걸 건드리니까 모디가 막 그냥 긴급 회의도 소집하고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외신 분석은 식민 잔재 청산이라는 걸 내세우는 모디 쪽과 그다음에 어떤 그 선거에서 어떤 이런 그 정치적인 어떤 민주화적인 성향을 앞세우는 어떤 야권 간의 정치적인 어떤 기싸움 성격도 있다.
네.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G20을 끝나고 나도 이게 굉장히 계속 후유증을 보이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럴 것 같네요. 이 역사적인 것도 좀 거슬러 올라가서 살펴봐야 되고 또 이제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정치적인 이야기까지 좀.
네. 인도란 나라가 상당히 좀 진짜 굉장히 복잡하고 묘한 나라입니다.
네. 네. 자, 그래도 세계에 또 주목을 받고 있는 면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인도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하고 있고요.
그렇죠. 예, 그럼요. 지금.
다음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미국 AI 활용 자율무기 체계를 검토한다. 이게 뭐 중국을 견제하는 겁니까?
월스트리트저널 보도인데요.
네.
미국 국방부가 2년 안에 이런 그 인공지능을 활용한 자율무기 그 시스템을 완성하는 거를 지금 추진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뭐 어떤 전문가 얘기는 뭐 이미 오래전부터 미국이 이걸 추진을 해왔다는 겁니다.
네.
AI를 활용하면 이제 사람이 어떤 예를 들어서 무기를 직접 뭐 탑승하거나 그러지 않고도 조종이 가능하니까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면은 어떤 가성비가 굉장히 전쟁 가성비가 높아진다는 거죠.
이게 뭐 사실 미래의 전쟁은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렇죠. 미래 전쟁 이런 식으로.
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미국은 이제 어떤 지상에서 자율 운행으로 보급망도 구축을 하려고 한다는 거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우주 네트워크에도 AI를 통해서 이제 그런 감시망 같은 것도 만들겠다는 그런 구상인 것 같습니다.
네.
그 캐서린 힉스 미국 국방부 장관이 월스트리트저널하고 회견하면서 지금이 물론 전시는 아니고 미국이 뭐 앞으로 전쟁할 계획도 없다. 하지만 중국이 워낙 이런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미국도 빠르게 대응하지 않을 수 없는 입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이쪽 방향으로 가고 있었는데 중국 때문에 조금 더 속도를 낸다?
명분은 그렇습니다.
이런 얘기. 네.
그래서 이제 미국 국방부가 내년 회계연도 예산에 AI 기술 분야에 이제 우리 돈으로 한 2조 4천억 원 정도 예산을 지금 요청을 한 상태입니다.
네.
특히 이제 해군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이란 해역에서 첩보 활동하는데 이걸 쓰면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생각해서 이제 우선적으로 여기다가 이제 이거를 초점을 맞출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 자, 다음 얘기 좀 해볼까요? 이 얘기가 진짜 좀 경제 쪽에서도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데 블룸버그 보도입니다. 중국 화웨이 신형폰에 SK하이닉스 칩을 도용했다. 그러니까 이걸 분해해보니까 그 안에 SK 칩이 있었다라는 얘기인데 이 화웨이 폰이 최근에 미국에서 화웨이 쇼크다라고 일컬어진 그 신형폰이죠.
네. 그렇죠.
네.
메이트 60 프로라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뭐 7나노 기술 뭐 가지고선 했다고 해가지고 또 이게 또 지금 미국에서 먼저 시비가 되고 있는데요.
네.
자, 우선 그 분석을 해보니까 SK 하이닉스 스마트형 D램이 하고 낸드 플래시가 들어가 있는 걸로 확인이 됐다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 화웨이도 사실상 이걸 확인을 했습니다. 예, 대부분의 부품을 중국 업체들부터 공급을 받았는데 SK 하이닉스 메모리 칩은 해외 기업 부품이 사용된 예외적인 경우라고 그렇게 자기들 입장을 밝힌 걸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SK하이닉스 메모리 칩이 그러니까 쓰인 게 맞다라고 확인이 된 거군요.
예, 그렇게 된 걸로 그 보도가 됐습니다.
네. 근데 이게 제재 중에 이런 게 쓰였다는 게 문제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SK 하이닉스가 상당히 입장이 난처해졌죠.
네.
그러니까 이제 즉각 그 블룸버그가 이제 물어보니까 그러니까 미국 화웨이를 미국이 제재하기 시작한 후에는 더 이상 거래한 적이 없다. 이렇게 딱 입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수출 규제를 철저히 준수하고 있다 하면서 왜 그렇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자기들도 화웨이 신제품에 그 SK 하이닉스 메모리 칩이 쓰였음을 인지하고 이미 미국 상무부에 보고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왜 그게 그쪽으로 갔는지를 자체 조사를 하겠다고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글쎄요. 잘못한 게 없는 건 맞는 건데 좀 약간 곤란한.
여기 대해서 미국 그 하원 외교위원장도 그 화웨이 스마트폰에 적용된 반도체를 그 중국 파운드리 업체 SMIC가 개발하는 과정에서 미국 제재 위반한 사례가 있을 것 같으니까 이걸 조사를 하자, 이렇게 또 촉구를 했습니다.
네. 네.
이 문제가 조금 좀 불거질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좀 지켜봐야 되겠고요. 다음 얘기도 휴대폰 얘기인데요. 중국에서 아이폰 금지령이 내렸다고 어제 전해드렸는데 이게 하루 사이에 또 좀 확대되는 양상입니다.
네, 아까 그 뉴욕 특파원도 그거 자세하게 그 보도를 했는데요.
네.
지금 보니까 이 그 국영기업에 대해서 회사 올 때 출근할 때 가져오지 말라고 했는데 이게 확대가 될 것 같다는 겁니다. 무슨 뭐
이게 근데 꼭 아이폰이 아니라 외국 브랜드지만 네.
외국 브랜드 IT 기기도 가져오지 말라는 겁니다.
아이폰을 겨냥한 네.
네. 그래서 이게 뭐 이제 점점 확대되는 것 같다는 보도인데요.
네.
여기 대해서 뭐 그 중국도 이제 이걸 뭐 공식적으로 이렇게 뭐 지침을 내리거나 서면으로, 왜냐면 서면으로 하면 이게 증거가 남으니까요. 그냥 암암리에 아마 그렇게 좀 지침을 하는 모양인데, 그 작년에도 중국이 중앙정부하고 국영기업들에 대해서 2년 안에 외국 브랜드 컴퓨터를 전부 토종으로 바꾸라고 지시를 한 적이 있거든요. 일단 뭐 애플은 타격이 큽니다. 지금 뭐 오늘도 뉴욕 증시에서 한 3% 빠졌다 그러죠. 그리고 월스트리트저널 보도를 보니까 뭐 화웨이가 새로 내놓은 신제품이 뭐 상당히 인기가 있는 모양이네요. 막 그냥 뭐 물량이 뭐 초기 물량이 뭐 아주 매진이 된 모양인데요.
네.
그래서 그 분석기관 오펜하이머 애널리스트 얘기는 화웨이 신제품, 그 신형 신제품 탓에 2024년 아이폰 출하량이 한 1,000만 대 정도 줄어들 것 같다. 이렇게 되면 이제 2022년 그 전 세계 출하 기준으로 한 4.5% 정도 물량이라는 겁니다. 애플이 다음 주에 아이폰 15 이제 출시를 하는데 전 애플 주식도 많이 빠지고 그래서 중국이 자꾸 뭐 세게 치고 올라오는데 자전 미국이 이 아까 말씀드린 그 SK 하이닉스 그 반도체 사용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세게 압박을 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15. 네. 애플의 어쨌든 좀 큰 시장이 중국이기 때문에 이런 제재가 네.
그렇죠. 중국이 뭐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떤 영향을 미칠지 또 아이폰 신형 발표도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서 좀 주목이 되고 있고요. 다음 얘기 해봅니다. 화이자 모더나 얘기인데 코로나 개량 백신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게 변이가 계속 좀 나오고 있는 거죠?
이 개량 백신을 그 모더나, 화이자하고 모더나가 원래 개발한 건요.
네.
그 BA2 하위 올해 그 우세종이 됐던 그 기억하시죠? XBB 1.5라고 뭐 하도 많아가지고 이제 그거를 <laughs> 타겟으로 해서 개발을 했는데 개발해놓고 보니까 최근에는 이제 새로운 변종이 나왔죠.
네.
BA 2.86 일명 피롤라.
피롤라 들어갔어요.
이게 우리도 지금 뭐 첫 그 감염자가 나타났다고 하는데 여기도 해보니까 상당히 효과가 있더라는 겁니다.
네. 나왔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아, 네.
그래서 뭐 모더나 같은 경우는 인체 실험도 했는데 그 치료되지 않은 그 자연 항체 반응에 비해서 뭐 중화 항체가 8.7배 정도 증가했다. 예방 효과가 크다는 겁니다.
피롤라가 말씀해 주셨지만 우리나라도 뭐 확진자가 발견이 됐다 이러는데 이게 세계적으로 좀 확산하나 봐요.
예. 지금 보면 예, 지금 BA 이 피롤라 같은 경우는 과거 코로나에 걸렸거나 백신을 맞은 사람도 감염이 되는 걸로 그렇게 당국이 밝히고 있거든요.
네. 네.
지금 이렇게 돼 있고 또 뭐 보니까 화이자 모더나 그 개량 백신이 또 변이가 좀 몇 개가 더 있는데 에리스라는 게 있는데 거기도 예방의 효과가 있다. 글쎄 뭐 회사 쪽 얘기니까 어떨지 모르지만 자주 이제 가을 백신 접종 이제 시즌 시작이 되는데 화이자하고 모더나 주식이 많이 올라갔죠.
그렇죠. 네.
제가 볼 땐 뭐 이런 식인데 자주 지금 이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네.
겨울이 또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 백신에 대해서도 좀 얘기가 나올 텐데 화이자 모더나의 얘기였고요. 코로나 얘기를 하나 더 해볼까요? 바이든 대통령 얘기인데 영부인이 코로나19에 감염됐는데도 바이든 대통령이 G20에 참석해서 이게 지금 논란이 되는 겁니까?
질 바이든 여사가 그 코로나에 감염됐고 그리고 방금 들어온 걸 보니까요.
네.
이제 계속 이제 검사를 했는데 사흘 만에 음성으로 판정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델라웨어에 지금 자택에 머물고 있는데 이제 그렇게 해서 백악관이 조금 전에 밝혔고요.
아. 네.
또 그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G20 정상회담 출발하기 전에 한 번 더 테스트 받았는데 음성으로 나왔다고 오늘 새벽에 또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일단 그런데
네.
가서 이제 정상들 만나고 우리 윤 대통령도 만날 텐데 그래서 이제 그 백악관 쪽 얘기는 CDC 규정을 철저하게 지킨다 하는데 사실 규정을 좀 안 지켰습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은 코로나 걸리고 이제 그 질 바이든 여사 감염된 거 나고 나서 물론 이제 바이든 대통령은 음성 판정됐다고 했는데 CDC 규정상 그 코로나 확진자하고 접촉을 했을 경우는 열흘 정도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사람들하고 근접 접촉하도록 돼 있는데 그리고 이틀 후엔가 그 백악관에서 81세 베트남전 참전 용사한테 명예 그 훈장을 준 게 있거든요.
네.
그 바이든 대통령이 바로 목에 훈장 걸어주고 이렇게 바로 옆에 있었는데 마스크를 안 썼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규정 위반이다. 또 이렇게 또 뭐 지적을 했습니다.
네. 저 사진을 봤는데 약간 좀 이제 바로 뒤에서 밀착해 있긴 하던데 이것 때문에 논란이 됐군요.
바로 뒤에서요.
네. 다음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 요거는 약간 좀 <laughs> 씁쓸해지는 얘기긴 하네요. 네.
씁쓸하고 <laughs>
그러게요. 세계 가치관 조사 결과인데요. 한국인은 16% 정도만 열심히 일하면 잘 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고요. 근데 이게 전 세계 꼴찌권이라고요? 네.
영국의 킹스 칼리지 런던 그 대학 정책연구소가 주요 국가의 어떤 그런 설문조사를 해가지고 이제 그저께 이제 이런 내용을 담은 걸 보고를 했는데 세계 가치관 조사라는 그 보고서입니다.
네.
그런데 보니까 이제 그 중에서 일에 대한 그 생각 부분이 있는데요. 그 열심히 일하면 대체로 더 잘 살게 된다. 이런 명제에 동의하는 한국 사람이 16%밖에 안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해당 그 설문조사를 한 국가가 18개국인데 그 중에서 꼴찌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노력만으로 성공이 보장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열심히 일을 해도 잘 살 거라는 보장은 없다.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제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다 하는 데가 이집트가 제일 높았고요.
네.
중국도 한 58%. 열심히 일하면 잘 살 수 있어. 미국은 한 55%. 그리고 이제 그래도 좀 낮은 나라들이 캐나다, 일본, 독일, 그리스 같은 데인데 거기보다도 우리가 10%포인트 더 낮았다는 겁니다.
낮은 나라들도 그래도 거의 30% 근접은 하네요.
예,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이것도 이제 비슷한 맥락인데요. 운이 뒷받침돼야 성공할 수 있다. 이건 또 한국 사람이 가장 높았습니다. 비슷한 맥락이죠.
아. 그러니까 운이 중요하다.
그렇죠. 한 70%.
네.
그러니까 18개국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
네.
이게 보니까 다른 나라는 일본 같은 경우는 53%. 그리고 이제 근데 저는 우리가 그래도 월등히 한 20%포인트 이상 높았습니다.
네.
열심히 일한다고 잘 되는 것만은 아니고 운이 뒤따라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갖고 있다는 겁니다.
뭐 일명 일견 좀 동의가 되는 부분도 있지만 16%만이 잘 살 거다라고 생각한다는 이 꼴찌 수준이라는 건 좀 씁쓸해요.
좀 씁쓸하죠.
네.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조사가 있는데요.
아, 네.
뭐 굉장히, 저는 굉장히 좀 복잡해요. 그래서 저도 그냥 막 그냥 보느라고 머리가 좀 아팠는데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일이 무엇보다 우선이다.
음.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한국 사람 비율이 한 47%.
아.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28%, 영국도 한 22%. 거기보다 높았습니다. 그렇지만 중국 사람들은 훨씬, 중국 사람들이 참 일을 중요하게 여기는 모양입니다. 82%, 일이 무엇보다 우선이다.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또 보니까 일이 사회에 대한 책무다. 이런 그 조사 문항이 있는데요. 한국 사람들이 62%. 그러니까 영국, 미국 비슷비슷했습니다. 근데 중국이 훨씬 높네요.
음.
독일도 보니까 74%. 독일 사람들도 어떤 일에 대한 어떤 그런 사회적인 그런 그 생각이 높은 것 같습니다.
네. 음. 우리도 요약해 보면 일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지만
편인데 열심히 일한다고 성공하는 것만 아니고 운도 따라야 되고 그다음에 인맥 같은 것도 중요하다.
성공은 꼭 <laughs> 네. 인맥.
그런 조사 부분도 있는데 뭐 굳이 그것까지는 말씀 안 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laughs> 대표적인 걸 소개해 주셨고 뭐 궁금하시다면 이 조사 결과를 또 찾아보셔도 네.
이 사회가치 조사라는 건데요. 이게 1981년부터 시작이 됐고 이게 상당히 전 세계적으로 어떤 사회 가치 같은 거 분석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그 참고 자료로 쓰인다고 합니다.
음. 네. 음. 각 국가나 문화별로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또 시대별로 뭐 변화 같은 것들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국제뉴스 살펴봤습니다. 선재규 선임기자 함께했습니다. 기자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없는 위기 속 기회는 언제나 숨어 있습니다. 성공한 투자 고수들과 나눈 투자의 철학. 다가올 기회를 잡아내는 부의 만찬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푸짐하게 한상 차려놓았습니다.